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널 트래블입니다. 미국 여행협회가요, 바이든 정부를 대상으로 국제여행을 안전하게 재개하기 위한 로드맵을요, 올해 백신 분배하고 유행병의 긍정적 지표를 따라서 오는 오월 일일 이전까지 만들어야 한다고 요구를 했습니다. 해외여행에 대한 기대감을 이렇게 높여주는 가운데 국내에서도요, 괌, 세부, 다낭, 타이완에 대한 해외여행을 전세기를 이용해서 다녀올 수 있는 그런 상품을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온라인 투어에 따르면요, 진에어의 전세기를 이용해서 특별 기획전을 통해 갖고 괌, 세부, 다낭, 타이완 항공권을 판매한다고 밝혔는데, 이 해당 전세기 항공권이요, 사월 십오일 밤 열 시 오십오 분에 현대홈쇼핑에서부터 판매를 개시한다고 합니다. 전세기 항공권의 장점을 살려서요, 추석 연휴를 겨냥한 그런 전세기죠. 괌, 세부, 다낭, 타이완, 뭐 한국인들 가장 많이 가는 그런 곳인데, 이 항공권을 판매하는 동시에 일정까지 현재 나온 상황이고요. 자, 괌은 구월 십칠일 육십구만 원부터 출발을 합니다. 타이완은 구월 십칠일 오십오만 원부터, 세부는 구월 십칠일 칠십육만 원부터, 다낭은 구월 십칠일 칠십육만 원부터 이렇게 예정이 돼 있어요. 해당 전세기의 리턴 일정, 그러니까 돌아오는 일정이죠. 이게 모두 구월 이십이일로 동일하게 맞춘 추석 상품으로 전세기 상품을 준비를 한 상황인데, 아, 이 추석 황금 연휴 중에서 가장 수요가 높은 날짜잖아요. 여행 일정의 효율성이 일단 높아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스케줄을 짠 게 오전 출발하는 비행기, 그리고 오후 도착하는 스케줄, 이렇게 준비돼 갖고요. 어, 해외여행을 지금 못 가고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기대감을 많이 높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요, 이게 해당 전세기가요, 자가격리 조치가 해제되지 않거나 출발이 불가능할 경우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한 조건으로 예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거 한번 베팅해 볼 만한 뉴스라고 생각되어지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시청 격하게 감사드리며 채널트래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